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성투 오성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코인 라디언트 캐피탈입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이 좀 많은데 지금 라디언트캐피탈 관련해서 엄청난 정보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나왔는데 지금 비트 전고점 뚫은 거, 그리고 지금 뭐 보안 관련한 네트워크 이슈 말고 뭐 별다른 키워드 있나요? 뭐 리플 이티에프 승인이나 마운트곡스 상환도 여러 가지 이슈가 될 수는 있겠죠. 지금 대부분 비슷한 쪽으로 찾아보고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아예 싹 다 잊으셔도 돼요, 여러분. 아예 그런 쪽으로 생각조차 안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가 여러분들은 찾을 수 없는 세력 정보고 엄청난 자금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정말 대형 세력이고 너무나도 자금력이 강력해요. 보통 잡코인들 보면 비트 빠질 때는 더 크게 빠지고 비트 오를 땐 따라서도 못 오르고 이런 상황인데 세력들은 이럴 때 미친 듯이 사들인다는 거예요. 얘네는 그럼 지금 왜 다시 매수를 할까요? 단일이 아니라 여러 세력들이 뭉쳐서 움직이기 때문에 잡코인들 다섯 배, 열 배 우습죠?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겁니다. 이거 제가 공유를 드릴 거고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런 정보 모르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불장 끝나죠. 자, 분명히 다 짜여진 세력 놀이터에서 우리는 이 코인이 뭐가 좋다더라, 무슨 기술이라더라 그런 걸 찾아볼 게 아니라 아무나 찾을 수 없는 이런 정보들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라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 상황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미 물려 계신다면 당연히 걱정되실 수 있겠죠. 그럼에도 말씀드립니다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이 정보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는 완벽하게 개별한테만 비밀리에 전해지는 거라 여러분들은 아예 못 찾으실 거예요. 아예 못 찾습니다. 그리고 내용은 상상조차 못 하실 거예요. 그만큼 강력하다라는 거겠죠. 자, 어느 정도 금액대에서 얼만큼 물량 모으고 어디 어디 어디서 누르고 최종 매도가 얼마인지 진짜 퍼펙트합니다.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 정보 알고 있으면 진짜 그러니까 그냥 보면서 어? 전고점 쉽게 뚫겠는데 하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거죠. 우리가 괜히 수익 본다고 막 이런저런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. 맞죠? 생각이 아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. 자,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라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이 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. 지금 이 코인 시장에 신규 상장 소식이 하나 흘러나왔는데 말 그대로 진짜 긴급 속보입니다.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예요.
지금 에이아이 관련 코인인데 바이낸스 랩스 투자까지 받으면서 드디어 상장 소식이 나왔습니다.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지 올라올 겁니다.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유통량 보시면 딱 감 오실 거예요. 프리세일은 삼 차까지 진행한다고 나왔고 일 차 진행 예정 가격은 영 점 이 달러, 이후로부터는 영 점 이이 달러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 상장 펌핑 작정하고 하겠다는 것 같죠? 이렇게 가벼운 코인이 바이낸스, 오케엑스, 업비트 동시 상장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게 말도 안 되는 펌핑 나와주겠죠. 팀 물량은 유통되지 못하도록 락 걸려있다고 하는 코인이라서 작정하고 펌핑하겠다라는 거니까 상승폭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바이낸스 랩스에서 투자했고 해시키 거래소도 묻어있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rug pull 같은 건 걱정할 게 단 하나도 없고, 최근에 이렇게 좀 근본 있다고 하는 코인들이 신규 상장해봐야 무거워서 얼마 못 가기도 했고 지금도 계속 하락만 하면서 마무리된 코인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엔 얘기가 좀 다르죠. 말도 안 되게 적은 유통량에 프리세일 물량만 거래소로 풀릴 거고 거기다가 대형 거래소들 동시상장입니다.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. 대형 거래소 동시상장이 쉽게 볼 수 없는 소식이다 보니까 이런 관련 소식 듣는 즉시 프리세일 참여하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공지 뜨자마자 장외거래 가격도 미쳐 날뛸 거고 상장 직후에는 거래 시작되면 더 재밌는 그림 그려주겠죠. 자, 많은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. 너무 티나게 다계정으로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유의해 주시고요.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긴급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무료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. 긴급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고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는 긴급입니다.